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화천장로교회 십이월 십이일 중고등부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나를 사랑하는 주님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어서 나의 주가 되셨네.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의 목자 되시어서 나를 항상 인도하니 주만 따라가리라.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어서 나의 주가 되셨네. 고마우신 주의 사랑 내 어이 다 노래하리. 나의 사는 그날까지 주만 위해 살리라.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이 시간 제가 기도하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주일을 맞아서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케 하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죄를 지으면서 살아갑니다. 죄를 반복해 지어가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할 수 있는 귀와 눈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삶을 주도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교리와 말씀을 나누며 함께 하나님에 대해 알아가며 매일의 일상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되찾을 수 있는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예배 시작 시간입니다. 마지막 시간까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의 우상숭배는 무엇인가요? 라는 제목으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구십사 문과 구십오 문 두 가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사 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첫 번째 계명에서 무엇을 요구하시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함께 답해볼게요. 시작! 나의 영혼과 복을 잃어버릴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온갖 우상숭배와 마술과 미신적인 의식, 성자들이나 다른 피조물에게 기도하는 것을 피하고 버리도록 내게 요구하세요. 그리고 유일하신 참 하나님만을 올바르게 알고 그분만을 신뢰하며 모든 겸손과 인내로 그분에게만 복종하고 모든 좋은 것을 그분에게서만 기대하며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하며 존경하도록 요구하세요. 말하자면 가장 작은 일에서조차도 그분의 뜻을 거슬러 행하기보다는 차라리 모든 피조물을 포기하기를 요구하세요. 네, 우리 지난주에 함께 배웠던 십 계명의 첫 번째 계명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계명입니다. 시작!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네, 여러분들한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겼는데 여러분들이 뭐 아빠나 엄마, 부모님이나 또 도와달라는 어른들한테 도와달라 하지 않고 강아지나 인형한테 도와달라 그러면 우리 어른들, 뭐 부모님의 마음은 어떨 것 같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말도 못하고 도와줄 힘도 없는 강아지나 인형 같은 뭐 게임의 캐릭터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부모님들보다 더 많이 의지한다라고 생각한다면 어, 부모님은 분명 속상해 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의지한다면 좀 더 많이 속상해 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에는 많은 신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 신들은 전부 다 사람들이 상상으로 만들어낸 것입니다. 세상의 진짜 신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그러니까 다른 신은 없는 것이죠. 우리 구약성경 신명기 사 장 삼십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아멘. 자, 우상숭배를 하거나 다른 종교를 찾거나 무당이나 역술가에게서 짐을, 점을 보거나 미신을 믿는 것은 다른 신들을 찾는 일이고 그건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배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 계명의 첫 번째 계명을 기억하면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변함없이 의지하고 사랑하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구십오 문입니다. 무엇이 우상숭배인가요? 라는 질문이에요. 함께 답해보길 원합니다. 시작! 우상숭배란 그분의 말씀으로 자신을 계시하신 유일하고 참되신 하나님 대신에 혹은 하나님과 나란히 사람들이 신뢰하는 다른 어떤 것들을 세우거나 가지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하는 그 무엇과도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생각할 때 우리는 그 무엇도 그 누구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무언가를 하나님만큼 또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다는 것을 우상이라고 합니다. 내가 가장 아끼는 물건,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 더 나아가 돈이나 성공, 명예도 다 우상이 될 수 있어요. 흔히 우상숭배라고 하면 어떤 신의 형상 앞에 엎드려 절하는 것을 생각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우상숭배가 될 수 있어요.
이 세상에 무언가를 또는 누군가를 하나님만큼 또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다면 그건 역시 우상숭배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상숭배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최고로 사랑하길 원하십니다. 우리 구약성경 신명기 육 장 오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십계명 중 첫 계명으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겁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며 우상숭배에 빠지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또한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을 통하여서 우리가 첫 번째 계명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일평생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변함없이 의지하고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이 생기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우상 숭배에 빠져 하나님보다 무언가를 누군가를 더 사랑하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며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삶 살아가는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